안녕하십니까. 5월 9일 금요일 희한수산입니다. 오늘 소형 세척 자망 8척 천공 50여 상자 위판 접수되었습니다. 소형배 세척 하루 만에 조금 잡아왔어요. 고기를 모을 시간이 많이 없었습니다. 물때상 초물때라 물량은 많지 않고요. 어제부터 바람이 좀 불었네요. 오늘도 비가 지금 목포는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. 전국적으로 비가 오는 듯한데 바람도 좀 있을 것 같아요. 갑오징어 조금씩 있고 간재미, 저쪽 황석어, 참돔. 최근 잡어들 많은 것 같이 오늘도 잡어가 많네요. 갑오징어는 많이 커져가지고 예년 때 같으면 발화로 작은 거부터 이렇게 양 많은 것까지 나왔었는데 사이즈가 훅 커졌습니다. 그냥 15미, 10미. 반대쪽 넘어가 볼게요. 주말 사이부터 이제 계속 안가마 어선들은 나가서 잡아올 듯 하네요. 최근에 뭐 딱히 어떤 물건이 많이 나왔다 하는 것들이 좀 없었어요. 참돔 한 어종이 좀 나오고 그 외에 이제 인기 있는 어종들이 좀 많이 나와야 되는데 병어, 민어 잡으러 많이 다닙니다. 지금 얼음이 잘 안 보이는데 전부 다 병어고요. 고등어 큰 사이즈, 인기 있는 어종 고등어, 열기, 만만합니다. 생선 비싸지도 않고 무난한 맛도 있고요. 구워 드셔도 좋고 살짝 쪄 드셔도 좋고 매운탕 거리로도 인기가 많습니다. 민어, 여기는 키로로 나가는 것들, 사이즈 큰 것들 몇 마리에 몇 킬로. 그래서 평균적으로 이것은 10마리에 37kg, 3kg 후반에서 4kg 초반까지 10마리 뭐 이런 식이에요. 사실 민어는 키로당 단가는 커질수록 더 올라갑니다. 차이가 심해요. 이렇게 보면 <clears throat> 저기서부터 경매를 이렇게 불러나가면 클수록 키로당 단가가 비싸져요. 병원에 좀 잡아왔어요. 적잖이. 이 앞번 자망 때 보니까 선도가 웬일로 아주 좋았습니다. 자망 때는 아무래도 선도가 조금 안강망보다는 떨어지는 건 사실이고, 그것도 그때에 따라서 조금씩은 차이가 있다. 열이면 열 그렇진 않고 열이면 일곱 여덟은 그런다. 썩어도 준치. 전부 다 병어들이에요. 이쪽은 잡어들. 병어는 뭐 사실 딱히 보여드릴 게 없습니다. 40미, 이쪽은 30미, 저쪽 라인부터는 20미, 한 상자 20마리짜리. 거의 30미부터 이제 한 접시 꽉 찬다고 보시면 돼요. 식당들 전문점에서는 20미를 많이 쓰고 1년 내내 병어를 파시는 분들, 이제 최근에 병어 시즌이면 포차들에서도 팔아요. 목포에서는 40미, 30미를 많이 씁니다. 저희가 이제 파도 많이 매입을 하는데 잘 보시면 조금씩 덜 담아져 있는 거 이런 것도 많이 매입을 합니다. 식당에서 많이 가져가요. 아무래도 조금 저렴하다 보니까. 이쪽은 참돔이고 여기도 민어 키로로 11마리 38.5kg. 이러면 뭐 4kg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 3kg 후반부터 이런 식입니다. 예를 들어서 이것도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. 6마리 29kg, 5kg 전후 되는 이런 식이다. 민어는 20미, 20미가 저기서부터인데 보통 이 두 마리가 크다고 말씀드렸어요. 그 뒤에부터는 조금씩은 크고 작고 하고 이 두 마리 유독 커요. 나중에는 이제 그 두 마리씩만 다 빼가지고 10미를 만들어서 경매를 봅니다. 보통 제수용으로 20미, 30미 많이 쓰시고요.
또 좀 큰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20mm 드시고, 좀 부드러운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40mm 드시고, 뼈째 드실 때 개인적인 취향 차이예요. 자, 판장 소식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비가 부슬부슬 오네요. 목포는 지금 오늘 하루 종일 오후 한 5시까지는 잡혀져 있더라고요. 자, 금요일입니다. 한 주 마무리 잘 하시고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